오늘 누가복음 2장 22절부터 마지막 절 말씀까지입니다. 누가복음 2장 22절에서 마지막 절 말씀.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지파 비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만나지 못함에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같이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두 개의 대비되는 그러한 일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앞에는 이제 시므온과 안나에 대한 말씀이고 뒤에는 이제 예수님의 부모에 대한 말씀인데, 시므온과 안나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만나서 위로를 받고 기쁨과 행복을 누린 사람들. 반대로 뒤에 예수님의 부모는 당연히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야 될 그러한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잃어서 불안과 어려움에 빠졌던 그러한 사람들을 이렇게 이제 대비시키고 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얼마나 예수님을 관심하고 바라보고 모시고 사느냐 아니냐, 그거의 차이죠. 예수님이 그저 자연스럽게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사모하는 자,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찾고 간절히 기다리는 자에게 주님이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시므온이나 안나 이런 사람들은 참 의롭고 경건한 사람들이라고 그랬어요. 평생을 예수님을 사모하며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던 자들이다. 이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어두움과 고통 가운데 속박 가운데 있는 그 백성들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메시아를 보내주신다고 하신 이 구원의 약속, 구약 예언자들로부터 계속해서 주셨던 그러한 약속을 소망 중에 기다리는 사람들이죠. 간절히 바라고 사모하는 사람들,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찾아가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만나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25절, 26절 이하에 보면 이제 이 시몬이 이렇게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면서 또 성령의 충만한 감동을 받아서 이제 그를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아기 예수님을 만나도록 인도해 주세요. 네, 여기 성령의 지시를 따라서 감동을 받아서 성전에 들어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이제 때마침 예수님이 이제 정결 예식을 위해서 아기 예수님이 이제 부모와 함께 성전에 찾아오셨는데 그때 바로 그 때를 맞춰서 성령께서 감동하셔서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셨다. 이것은 이제 예수님을 사모하고 그만큼 만나기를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주님이 만나 주신다는 거죠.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레미야 29장 13절에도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얼마나 온 마음으로 사모하고 주님을 구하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여기 시몬이 그 아기를 품에 안고 행복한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기쁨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여기 보니까 30절에 특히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 그랬습니다. 내가 주의 구원을 보았다고 그러지 않고 뭐 다 그 말이 그 말 같지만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그 눈이 복된 눈이에요. 주님을 알아봤어요. 주님을 만났습니다. 주님을 발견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뭐 그 예루살렘 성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고 얼마나 많은 아기들이 있었겠습니까? 예수님뿐만 아니라 이제 태어나 가지고 그 모세의 법에 따라서 첫 아들은 다 성전에 가서 정결 예식을 드려야 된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아들들을 데리고 아기들을 데리고 왔겠어요. 또 거기 예수님을 또 예수님이 거기 계시지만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거기 있었어요. 그런데 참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아기 예수님을 딱 만나고 그 아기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고 축복하고 위로를 받고 행복을 느낀 그 눈은 시몬의 눈이에요. 시몬의 눈. 네, 많은 눈들이 있었지만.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다 알아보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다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알아보는 신령한 눈이 떠진 사람들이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 네.
많은 아기들 중에서 사모하는 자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시므온과 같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발견하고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는 그러한 복된 눈이 떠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눈이 밝아져야 돼요. 예수님은 아무나 알아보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눈이 밝아진 사람, 또 간절히 사모하는 자가 만나게 하신다고 하신 것처럼 사모함으로 주님을 찾고 주님을 바라보는 그런 자에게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찾아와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난 다음에 이 시므온이 너무 행복하고 평안을 얻게 됐어요. 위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정말 간절히 만나고 싶었는데 만나면 너무 행복하고 뛸 듯이 기쁘고 위로를 받잖아요. 평생에 만나고 싶은 사람을 눈앞에서 만났다. 그럼 얼마나 그것이 큰 기쁨이고 위로가 됩니까? 그러니까 시므온도 이제 위로를 받아서 이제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평안히 놓아주시는구나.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참 만족을 누린 자의 그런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 만나고 주님을 발견하면은 정말 그보다 더 큰 위로와 축복과 행복이 없는 것이죠. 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만나 주셔서 이러한 마음의 행복과 만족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래서 이는 이방을 비추는 빛이라고 그랬어요. 주의 백성의 영광이라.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빛과 같이 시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신 거예요. 빛 대신 주님이 찾아오시면 그 빛으로 말미암아 행복하고 위로를 받고 참된 삶의 만족을 누려서 더 이상 다른 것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그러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것이죠. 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기 안나 얘기도 나옵니다만 이렇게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하고 간절히 구하는 이 시므온과 안나가 이렇게 주님을 만나서 참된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이러한 복된 말씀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 41절서부터는 또 반대로 그 예수님과 당연히 동행하고 예수님을 늘 찾고 바라봐야 될 이 예수님의 부모가 놀랍게도 예수님을 잃어버렸던 말씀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당연히 내 옆에 계시겠지, 나와 동행하시겠지, 그런다고 동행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사모하고 예수님을 늘 붙들어야죠. 근데 이 예수님의 부모들은 여기 보니까 44절에 보니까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그냥 하루길을 갔어요. 이런 부모도 없을 거예요. 그 어린 아이 예수를 하루 동안 잊어버린다. 이게 정신이 없는 부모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잃어버렸으니 얼마나 당황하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겠습니까? 나중에 자신들과 함께 예수님이 없는 것을 알고 이 부모가 얼마나 놀라고 불안하고 정신이 없었겠어요. 여러분, 예수님 잃어버리면 불안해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시므온과 안나는 평안과 행복을 얻었지만 예수님을 잃어버린 부모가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그래서 그 다음서부터 모든 것이 다 그냥 흐트러지는 거죠. 삶의 질서고 평안이고 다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떠나가면 그렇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돼요. 근데 왜 예수님을 잃어버렸을까요? 예수님보다 다른 데 신경 써서 그렇겠죠. 네, 예루살렘에 모처럼 왔으니까 우리가 주로 이제 사람 이렇게 자식들 잃어버리고 뭐 이제 그런 경우가 많고, 그래서 평생 잃어버렸다가 나중에 성인이 돼서 다시 찾고 하는 이런 보도도 신문에 뭐 나고 언론에 나고 그럽니다만, 왜 예수님을 되게 잃어버리고 어디서 또 예수님 잃어버립니까? 뭐 무슨 시장통이라든지 사람 많은데 복잡한데 이런 데서 잊어버리죠. 네, 집중하지 못하니까. 자기 자식에게 잠시 한눈 팔다가 그냥 너무 볼 것이 많고 자기가 관심하는 것에 거기 쏠려가지고 거기 쫓아가다가 자식들 잃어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여기 예수님의 부모도 예수님보다 막 다른 데도 눈이 한눈 파는 거죠. 네. 뭐 예루살렘에 모처럼 올라와서 얼마나 볼 것도 많고 사람들도 많고 그랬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만 그 동행해서 예수님을 놓치고 말았다. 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늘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과의 지속적인 컨택이 필요해요. 예수님 늘 곁에 모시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지속적인 교제가 필요하고 컨택이 필요하고요. 늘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잠시 한눈 팔고 우리의 시야를 주님보다 세상의 재미에도 둔다든지 우리의 관심사항, 내가 원하고 내가 갖고자 하는 것에 더 사모하고 거기에 붙들려서 살아가게 되면 예수님 금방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시야는 예수님을 더 이상 바라보지 못하는 눈이 되는 거죠. 시므온은 그 많은 아기들 중에 많은 사람 중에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찾은 그런 복된 눈이 되었는데, 반대로 예수님의 부모는 예수님이 옆에 가고 예수님이 내 자식임에도 불구하고 잊어버렸다. 네, 오늘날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늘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는, 시야에서 놓치지 않는 그러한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예수님 잃어버리면 평안이 사라지는 거예요. 네, 평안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나가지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갔는데, 자, 거기 46절에 보니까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났다고 그래요. 사흘 후. 바로 예루살렘에 가서 찾아다니긴 찾아다녔는데 예수님을 찾지 못할 곳에서 계속 찾아다닌 거죠. 뭐 여관방으로도 갔을 수 있고 시장통으로도 갔을 수도 있고. 예수님을 만나려면 어디로 달려갔어야 됩니까? 성전으로 달려갔어야 되는데 아직 예수님의 부모가 그런 믿음이 없어요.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했어요. 네. 49절에 예수님께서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이렇게 말하는데도 부모가 아직 깨닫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예수님을 성전에 가서 만난다 이렇게 알고 갔으면 바로 만났을 텐데 엉뚱한 데 가서 찾다가 사흘이나 걸렸어요. 그 사흘 동안에 얼마나 그 마음이 괴롭고 힘들었겠습니까? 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만한 곳에 가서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주님을 예배하고 그래서 주님 만나는 거예요. 네. 시므온과 안나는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아기 예수님 만났다고 그랬고, 예수님의 부모들은 성전 아닌 다른 곳에서 찾다가 사흘 동안이나 찾아 헤맸다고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전에서 하나님 예배하고 늘 기도하면서 주님 바라봄으로 주님을 늘 만나고 주님과 교통하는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드디어 근심하던 부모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다시 평안을 얻고 다시 기쁨을 되찾은 줄로 믿습니다. 네, 잃었다가 찾았으니 그 얼마나 안심이 되고 또 얼마나 기쁨을 다시 되찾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늘 바라보고 그래서 늘 모시고 살아가는 축복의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시므온처럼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고 행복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성도가 돼야죠. 주님 모시고, 주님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계셔서 주님 모시고 살면 늘 기쁘고 행복하고 이제 죽어도 그것으로 족합니다. 이런 소망의 노래를 부를 수 있지만 예수님 잃어버리면요, 부모들처럼 근심하여 찾았다, 근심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잃어버리고 예수님 떠나가시면 그 자리에 근심이 찾아오고 불안이 찾아오고 삶의 방향을 잃고 막 방황하고 정신없잖아요. 그 인생이 정신없잖아요. 막 찾아 헤매는 사람들 정신없잖아요.
다른 것들은 다 망가지게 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런 자들이 되지 말고 늘 예수님 모시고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바른 길 걸어가고 평안의 길 걸어가고 하나님 주시는 위로를 받고 그래서 감사와 기쁨의 노래를 늘 찬송하며 살아가는 그런 축복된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 찾으려면 다른 데 가면 안 돼요. 아버지의 집으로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왜? 예수님이 늘 거기 계시고 하나님 늘 거기 계시고, 물론 하나님 예수님 뭐 거기만 늘 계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도 우리 집에서 살지만 또 바깥에 나가서 활동도 하고 그러죠. 그러나 항상 거기 가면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네, 주님의 전에서 주님을 만나고 오늘도 주님 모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 안에서 복되고 찬송하며 살아가는 축복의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 사랑하셔서 다시금 주의 전으로 올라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배 자리에 올라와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주여, 사모하는 자, 간절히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는 자가 나를 찾을 것이요 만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사오니 주여, 저희들 오늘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오셔서 좌정하시고 다시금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 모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평강을 회복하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위로와 기쁨을 누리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믿음의 가정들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주여, 가정들마다 주님께서 성령으로 감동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는 평강과 하나님 주시는 위로로 채워 주시옵소서. 불안을 물리쳐 주시고 근심거리들을 물러가게 하옵시고 주님을 호주로 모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복된 길로 걸어가는, 빛된 길로 걸어가는 주의 가정들, 자녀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자녀들 붙들어 주시옵시고 어디에 있든지 우리 손자 손녀들까지 다 지켜주시고 하나님 말씀과 믿음으로 굳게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 가운데 늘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믿음의 자녀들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상에 있는 성도들 주님께 올려드리며 중보합니다. 주여, 오늘도 새 힘을 주시고 치유의 은총으로 덮어주사 아버지 하나님이여 새롭게 회복되고 치유 안 받고 일어나는 역사 넘치게 주시옵시고 낙심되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 모든 간호하는 자들 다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민족도 하나님의 손에 의탁하오니 이 땅의 모든 불의와 불화가 물러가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화해가 이루어지도록 역사해 주시고 주여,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모든 위정자들로부터 온 백성에게 주시옵소서. 주여, 그래서 말씀과 진리 가운데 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는 이 땅에 전쟁과 고통이 없도록 주님께서 막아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한반도를 둘러싼 여러 가지 위기가 있지만 주님께서 역사와 모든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다 우리 믿는 자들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 들으시고 이 민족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아버지 모든 나라와 모든 가정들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며 성령께서 우리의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아시오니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생수로 우리에게 다시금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모든 구하지 못한 것까지라도 주님께서 다 살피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